안녕하세요. 오늘은 몸에 좋은 토마토가 들어가서 더 감칠맛이 높아진 토마토 김치 등뼈찜을 만들어 볼게요. 김치 짝 찢어 고기 싸서 먹는 맛도 일품이고 등뼈 통째로 들어서 뜯어먹는 맛이 최고예요. 돼지 등뼈는 가격도 저렴해서 온 가족이 둘러앉아 먹을 수 있는 부담스럽지 않는 메뉴로 아주 좋답니다. 돼지 등뼈는 물에 담가 핏물을 빼주세요. 핏물을 빼면 돼지 잡내 없는 등뼈찜을 만들 수 있어요. 등뼈를 물에 1시간 담가 둡니다. 한두 번 중간에 물을 버리고 물에 씻어내서 새 물을 받아두는 것이 좋아요. 1시간이 지나면 등뼈를 씻어 냄비에 담아요. 토마토 2개를 칼집을 넣고 끓는 물에 30초 데쳐 껍질을 벗깁니다. 물이 팔팔 끓을 때 토마토를 넣고 30초 후 바로 찬물에 넣어 식혀주세요. 토마토 껍질을 벗기고 갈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믹서에 갈아 준비합니다. 양파 1개는 1cm로 썰어주세요. 파는 5cm 길이로 썰어 반 잘라주세요. 김치는 길쭉하게 준비합니다. 김치 심지를 자르지 말고 붙어있는 상태로 김치찜을 만들어야 더 푸짐해 보여요. 된장 1스푼, 생강 1쪽, 월계수잎 3개에서 5개, 소주 1컵, 물을 등뼈가 잠길 만큼 넣어 끓입니다. 센 불로 물이 끓고 5분 더 끓여주세요. 등뼈를 물로 한 번 더 깨끗하게 씻으면 잡내 없는 등뼈찜을 만들 수 있어요. 김치, 돼지등뼈, 양파, 파, 김치, 양파, 파 순서로 올려주세요.
김치국물 300ml, 갈은 토마토, 고춧가루 1스푼, 설탕 1스푼, 마늘 2스푼, 후추 조금, 국간장 1스푼, 물 1100ml 넣어 끓여주세요. 불을 센 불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낮춰 뭉근하게 끓이시면 돼요. 강한 불로 끓이면 맛이 쏙 들어가기 전 타버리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도 괜찮다면 중약불이나 약불로 1시간 이상 천천히 끓이시는 것이 좋습니다. 약불로 보글보글 맛있게 끓이면 토마토 김치 돼지 등뼈찜 완성! 저렴한 등뼈로 푸짐한 한상 차려보세요. 금방 만들었을 때 맛있지만 두 번, 세 번 데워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. 토마토 김치 돼지 등뼈찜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